이 소식이 나가면 이제 대선을 준비한 한동훈한테는 좀 좋은 소식 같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저는.
음.
그, 맞죠?
제가 지금 저
맞아요.
아, 우리 최강욱 나와줘야지 빨리.
뉴스를 어, <laughs> 저 뉴스를 여기 와서 지금 제가 처음 들었는데요.
아, 맞죠? 네.
듣자마자 느낌이 싸했는데 왜
네.
그죠?
그러냐면 어, 지금 검찰이 과거에 이제 이 계엄판에 끼어가지고 뭐를 이렇게 요리를 좀 하면서 흥정을 하려고 하다가 그게 좀 무산됐잖아요, 지금.
그렇지.
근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심상치 않은 내부 움직임이 있다는 얘기를 제가 지난 주말에 들었는데 이게 뭐냐면 어차피 우리가 이대로 가서 그 과거의 위상을 다 잃어버리고 이제 해체되는 수준, 수순으로 갈 거라면 그래도 한 가지 가능성이라도 남겨놓고 우리가 뭐를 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지들끼리 내부 논의가 있었대.
네. 네. 음. 그렇지.
그래서 그 방법은 한동훈이를 그나마 대권 주자로 띄워가지고 음, 한동훈이가 저걸 잡으면 우리한테 가능성이 그나마 생기는 거 아니야라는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어. 네. 저 아, 잘.
음.
그래서 지지난주인가 지난주부터 뭐 저기 프랭카드 건대매 지금 계엄 한동훈은 계엄에 제일 처음 반대했습니다. 뭐 이런 거 지금 그거하고 연계돼 가지고 그리고 어 그런 차원에서 지금 엊그저께 왜 그 아니죠 지난주에 무슨 김정숙 여사 관련해서 뭐 다 무혐의 처리했다 이런 기사
에휴, 그 진짜.
네.
나왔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것만 지금 보도가 돼서 알고 계시는데 뒷구멍으로는 그때 묵혀놨던 사건들 갑자기 또 고개 쳐들어가지고 그 당시에 문재인 정부 인사비서관을 뒤늦게 기소하고요. 지금 어 삼 년 만에 어 어 그리고 또 저기 문재인 대통령 옛날에 쓰던 전, 전화 있어요.
네. 아, 지금? 아, 그래요?
그거를 음. 다혜 씨 집에서 발견했다고 그 대통령 후보 시절에 쓰던 전화 갖다가 지금 포렌식 했어요.
아, 그랬어요? 아?
했어요, 포렌식을?
그러니까 어 예. 그러니까 지금 장난을 치는 거 시작했어요.
와, 거봐.
그러니까 이거하고 지금 저는 연계됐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찍히는 게 계엄 반대한 후 여기 여기에 지금 찍히는 거잖아.
시간대가.
계엄 반대한 후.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이거는 계엄을 반대했기 때문에 한동훈이 죽을 뻔했다. 요거만 남는 거거든 지금 나중에.
그렇지. 내란 세력과 싸우지만 내란 세력과 싸우기 직전에 우리는 검찰 공화국과 싸웠다는 사실.
네. 음. 아, 그거 이거
그거 잊지 마. 그리고 검찰 앞에다 두고 항상 강조하라 말이야.
맞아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어.
네, 중요한 문제죠.
중요한 문제요.
그 전에 우리가 그 얘기 드렸잖아.
예.
친윤 검사라고 하던 친구들이 내가 친윤이었어 하고 거짓말하고 다닌다고 이제 부정하고 다닌다고.
어. 저 봐. 그거 봐요.
근데 그 틈에 친윤이었는데 친한이라고 분류돼가지고 물먹은 친구들 있잖아요.
네. 네.
그 송경호를 비롯해가지고 있는 아 거기가 이제 그 우리 우리 우리가 앞으로 이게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네. 네. 근데
아니 이런 걸수록 엠비씨에다가 흘려야지 효과가 있지.
효과
아,
지금 말하는 것처럼.
있잖아. 어.
예,
그러면 이거 완전히
그래서
예, 그럼.
또 믿을 수 있잖아.
아 이거 조선일보에다가 흘려봐봐 그러면 바로 보는 사람 아니 또, 또 장, 장난치네 이것도 이렇게 될 텐데 그럼.
아, 의심하면서 보지.
네.
아, 고도의 작전일 수 있겠네.
어.
와, 근데 검찰은 틈만 나면은 장난칠 궁리를 하네.
와. 그렇게 우리는 항상 의심하는 게 좋죠.
네.
알겠지?
네, 아유.
내가 그래서 김용남 의원님을 우리 뭐 전직 국회의원님 김용남 의원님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안 합니다. 검사 출신, 서울법대 출신, 윤석열 후배 출신.
네.
항상 알았지? 긴장하고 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됐지?
기껏 이준석 건너뛰었더니 또, 또 이러네.
기껏 뛰어넘었다니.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영상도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